You make me feel right, make me feel nice, make me feel like I'm in paradise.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많이 오셨네요, 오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함께쿠킹 다 아시죠? 네. 정말 장안의 화제인 함께쿠킹. 자, 안 더우세요, 위에? 그래서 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없어요. 오늘 만들 샌드위치는 네, 샌드위치 하면은 보통 생각하는 게 뭐 각종 채소들 있잖아요. 저는 이제 간단하게 하면은 뭐 이런 양파들, 빨간 양파, 정양파, 방송 보신 분 아시겠지만 정양파는 저는 이제 이렇게 뭐 누구나 하는 거 다 집에서 정양파는 이렇게 그냥 얇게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토마토는 아, 이거 방송 보시면 아세요? 찔러가지고 따라하신 분 집에서 한 번도 없으시죠? 네, <laughs> 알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돌려서 하면 이렇게 뽑혀요. 뽑히고 그다음에 자르시면 됩니다. 또 저도 여러분 좀 시원할 때 만났으면은 더 재밌게 했을 텐데. 그다음에 여기에 아보카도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이렇게 자르시는 거 아시죠? 다 자르셔서 이렇게. 아, 이거 참 이렇게 요리 못하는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영웅 대접 받는 갑자기. 아보카도도 가운데 이렇게 살짝 멈춰서요. 나머지는 양쪽 손으로. 아, 네. 여기 와서 이제 이런 개인기는 칭찬받기 처음이에요. <laughs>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것도 뭐 간단한 거니까. 네, 오이 있는데 굉장히 오이가 오다 많이 다쳤나 봐요. 다. 오이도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저희 개인기였습니다. 어제 맞아요. 제가 한 2, 3천 명하고 사진 찍으면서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김풍 씨 좀 이겨달라고. 아, 나 진짜 그 얘기 듣고 아, 되게 의심했어요, 제 귀를. 아, 내가 이렇게까지 보이나? <laughs> 사람들한테.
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캔이에요. 사실은 이제 연어로 해서 상관없고요. 참치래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연어 캔을 사용하는 거고요. 여기에 포인트는 일반 샌드위치를 하면은 보통 이제 마요네즈만 사용하잖아요. 근데 연어하고 잘 어울리는 애들이 있어요. 조합이요. 예를 들어서 뭐 caper, 그 다음에 horseradish 아시죠? Horseradish 아시죠 다? 네. 집에 다 하나씩 있으시고요. 사실 기름을 살짝 빼내도 돼요. 저는 다 빼내진 않아요. 약간 그 향이 강해가지고 좋더라고요. 넣어 있는 게. 기름 하나도 안 나오니까. 마요네즈 한 한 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이렇게 horseradish 매운맛이에요, 살짝. 그래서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고요. 이거 한 반 큰술 정도? 여기에 이제 레몬즙. 레몬즙 어떻게 짜시는지 아시죠? 네, 불리는 거 보셨죠 다. 불리셔서 그 다음에 반 해서 짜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간에 레몬씨 들어가면 저는 그냥 안 빼요. 그냥 왠지 레몬씨가 들어가 있으면은 되게 건강한 느낌이더라고요. 씹었을 때. 근데 이번에 빼겠습니다, 제가. 이 과정에서 이제 후추가 빠지면 안 돼요. 그리고 올리브오일 아시죠? 저의 트레이드. 지금까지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까지도 올리브오일 이렇게 좋아하는데 광고가 아직 안 들어왔어요. <laughs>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합체만 하면 되거든요. 합체. 제가 이 앞에 계속 제가 얼마 전에 이 비슷한 티셔츠 잊어버렸거든요. 근데 그 옷을 입고 계신 분이 계세요, 여기 지금. 제가 혹시 어디 사세요? 혹시 화곡동 사시지 않으세요? 화곡동?
아, 좀 가본 적이 없어요. 네.
제가 그거 밖에다 널어놨는데 없어졌거든요, 지금 파란색이. 근데 딱 입고 계세요, 지금. 한번 일로 올라와 보세요. 네.
네.
되게 훈남이세요, 이렇게 입으시고. 이쪽으로 한번.
아, 네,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유튜브에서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으면서 요리 방송, 인터넷 방송 진행하고 있어요.
아, 요리. 요리 잘하세요?
기가 막히죠, 그냥.
그래요? 네. 그러면 뭐 15분 드릴 테니까 뭐 할 수 있으면 해주세요.
네. 15분이요. 똑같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아, 그래요?
네.
아, 요리를 잘하신다고요? 사실 오늘 제가 샌드위치 좀 준비했는데 어떨 것 같으세요?
아니요, 그냥 뭐. 네. 네네.
봤을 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도 여기다가 저는 핫소스 좀 더 넣을 것 같아요.
약간 여기서 변형을 한다면. 핫소스.
예, 예.
저는 매운 거 싫어요. 네,
아, 건 샌드위치 많이 드신다고.
아, 이거 이 매운맛하고 <laughs> 매운맛하고 틀린 거라서.
아, 네.
아, 그러세요? 핫소스.
네, 핫소스.
맵게, 매운 거 좋아하시구나.
네.
오늘 근데 여기 왜 나오셨어요?
여기요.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 이제.
아, 진짜요?
<laughs> 네.
아, 그렇구나. 혹시 그러면 샌드위치 조리법하고 같이 해보실래요? 요즘 잘하신다고 하니까.
네, 제가 좀 도와드릴 게 있으면, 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빵을 살짝 드셔보시고 아, 간을 좀 더 하고 싶다.
맛을 제가, 예. 기가 막힙니다, 이거. 아, 뭐, 건드릴 게 없어요. 예, 그냥 그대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안 그랬으면 내려가세요. 그러면. <laughs> 반을 갈라서 이제 지금 네, 이
네. 반만 갈라드리면 될까요? 이 빵칼이 따로 없죠? 네.
아까 이거 연어 캔도 없는 거 보세요.
대단하네요, 이게. 있을 것 같은데?
예. 아니 뭐 이거 다 하는 건데 왜? 아, 나 이런 데서만 되게 대접받고 싶어 이렇게. 딴 데 가면 막 다 약 올리고 맨날 당하기만 하는데.
네.
자, 이제 밑바닥을 들고요. 여기 이제 올려주시면 돼요.
네.
저는 이제 그냥 올리지 않아요. 보시면 올린 다음에 아까 매운 거 좋아하신다 했죠?
네네.
후추 좀 올려주시면 돼요.
아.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 셰프님, 아, 예. 실장님 어디 계세요? 다 왜 이렇게 이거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일부러? 네, 올리브오일 또 뿌려주시고 이렇게요.
오, 뜨거워.
그
아, 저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다음에
진짜 뜨겁구나.
토마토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양파.
토마토. 양파.
두껍게 썰었거든요.
네.
네.
씹는 맛이 있어야죠, 저.
씹는 맛이 있어요.
네.
양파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아보카도 올려주시고요.
와.
그 다음에 양상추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블랙 올리브 좀 자르셔서요.
네. 위에다가.
그냥 올리면 또 안 돼요. 조금만 더 쓸게요. 살짝 또 한 번씩 올려줘가지고 마지막에도 올리브 살짝 뿌려주세요.
꼭 올리브 광고 들어오시길. <laughs> 올리브 오일.
감사합니다. 많이 좀 써주세요. 네. 덮어주시면 돼요.
완성. 자, 여기 오늘 소프님 운영하셨는데 똑같이 한번 구현하시나 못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똑같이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뭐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오늘 되게 특별한 자리 같은데 사실 저희가 함께 쿠킹이 어떻게 보면 되게 서러운 세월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나름 그 어려운 시절에 갑자기 현석이 형이 어필하는 줄 알았어요. 현석이 형은 이따 저녁에 오고요. 네.
네, 네.
일단은 뭐 온라인상에 있다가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왔어요. 편성이 돼서 장소 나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심적으로 굉장히 어려웠는데 네, 이게 편성되면서 되게 좋았고요. 사실 지금 이 소프님께서도 그 원래는 온라인상으로 요리 쿠킹쇼 같은 거 하셨었죠?
네. 네, 네. 네, 네. 1인 방송 하고 있어요.
1인 방송 지금도 하고 계세요?
예. 네, 그럼요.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은 되게 동질감? 군대에서 만난 동기? 막 이런 거예요. 저도 꼭 편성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냉장고도 잘 털거든요, 제가.
아, 예. 네. 군대는 다녀오셨어요?
그럼요. 예. <laughs> 거긴 다 또 가고 싶진 않은데, 거기. 예.
네. 네. 오, 비슷해요. 근데 역시 약간 뭐랄까 가뭄새가 좀 그 뭐냐 그 면허 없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게 그런 스타일이시네요. 네. 그래도 맛깔나게 딱 담으셨어요. 딱 보시면 이렇게 블랙 올리브 올리실 거죠?
블랙 올리브요?
네.
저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서, 예.
안 좋아하세요?
예.
안 올려도 돼요.
네. 다 드세요. 예.
제가 다 먹겠습니다. 자, 왜 뚜껑 안 닫으세요?
뚜껑이요? 덮어야지. 저도 이거 살짝, 예.
왜요?
저도 올리브 좀 들어오라고. 예.
아, 좀 캐릭터가 풍이 씨 같으세요.
저도 올리브.
남들 거 따라하는 그런.
이렇게.
잘하시네요, 진짜. 오. 자, 이렇게 하면은 이 소프님 만드신 샌드위치 무면허 면허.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제가 먼저 드셔보세요. 원래 이게 오리지널 음식이기 때문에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대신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
네. 안 된다고요? 나눠 드실래요? 저희 좀 오세요.
자, 이거 한 입 물고 돌릴 테니까 한 입씩 드세요, 다.
이게 근데 샌드위치가 단면이 이게 또,
네. 아, 드실 줄 아시는 분이세요, 진짜.
네. 이렇게 또, 아, 기가 막혀. 이거 한번 딱 찍어주고, 예.
이죠.
요런 거 먹어보겠습니다.
개인 방송 하실만 하네요, 진짜. 지금 개인적인 분이라서. 어때요, 맛이?
아니, 안 찍어주세요.
만약에 바로 대답했으면 에이 먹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요? <laughs> 그러려고 그랬는데. 어떠세요?
아, 기가 막힙니다.
되게 약간 주시하다고 해야 되나요? 보통 샌드위치 하면요 되게 드라이하다고 생각하는데 굉장히 즙이 많아요. 토마토, 참치 할 때도 마요네즈만 하면 사실 되게 뻑뻑해져요, 되게. 근데 거기에 horseradish 넣고 레몬 짜고 올리브도 짜서 되게 부드러워요, 맛 자체가. 거기에 이제 또 올리브오일, 신의 한 수.
올리브 오일이 연락 주세요.
제가 조만간에 들어올 겁니다.
들어옵니다. 예, 들어옵니다. 연관 검색을 올리브오일을 검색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맛이 어떠세요? 솔직히 이제 여기 관객분들은 아직 안 드셔봤잖아요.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이거 원래 맛있는 거는 표정이 나오는 거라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 이 토마토가 두껍게 썰어 놓다 보니까 굉장히 뻑뻑한 감이 없이 되게 술술 넘어가요.
맞아요.
그래서 참치 비슷한 연어도 들어가 있어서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예.
그러니까 맛 표현을 되게 못하시는 편이세요. 네. <laughs> 자, 소프님 이제 드셨으니까요.
갈까요?
네, 제자리로 돌아가셔서 혹시 뭐 지금까지 레시피에 뭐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아니면 소프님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네, 물어보셔도 돼요.
네. 네.
없으세요?
없네요. 네.
소프님 그 방송 채널이 어떻게 돼요? 한번 소개를 한번.
전 유튜브에 소프 검색하면은 많은, 예?
네. 소프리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소프리? 아, 죄송합니다.
매력이죠, 이런 게.
네.
샘킴님 매력. 예.
유튜브에 소프를 치시면 이 소프님의 그 요리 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요리 영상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맛 표현은 별로 이렇게, 근데 맛있는 음식들이 소개되는 거 맞죠?
기가 막힌 게 많죠. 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요리를 만들어 볼 수 있게 준비를 해놨어요. 자, 재료들 나와주세요. 자, 되게 멋지신 분들이 나오시는데요. 자, 평균 신장 182. 네, 사실 이 식재료를 저희가 아침부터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저희가 50인분 정도 준비해놨거든요. 자, 혹시 하시다가 함께 쿠킹에 대해서 모르시는 거나 질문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됩니다. 네. 자, 그럼 여러분 중에 지금 만드시는 분 중에 제가 봐서 잘 만드시는 분 계시면 이 티셔츠 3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 열심히 만들어서 티셔츠까지 가져갔으면 합니다. 네. 어디요? 앉으세요. 아, 여기는 아직 캔을 까지도 못하셨네요. 잘하시네요. 잘하셨습니다, 되게. 여기는 네, 혼자만 하셔야죠. 같이 하면 안 돼요. 잘하시고 계십니다, 되게.
잘하셨습니다. 네. 아, 다들 너무 잘하세요, 근데. 와. 자, 그러면 제가 확인해 보니까 너무도 잘하셨어요. 자, 함께쿠킹 여러분 계속 쭉 응원해 주셔야 되고요. 앞으로도 함께쿠킹 쭉 응원해 주시고요. 자, 온 국민이 요리하는 그날까지 저희 함께 쿠킹은 쭉 계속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ive delicious!